이것은 제가 애지중지 키우는 안스리움이라는 식물인데요. 촉촉하게 유지해줘야 되는 그런 까다로움은 있지만 사랑과 영양을 듬뿍 주면은 빨갛고 예쁜 꽃을 피우는 정말 기특한 식물이에요.
홍콩 야자라는 식물이고요. 밝은 빛을 쬐어주면 알아서 쑥쑥 크고 있는 기특한 식물입니다. 힐링이 되는 식물이에요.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디에스 이십삼 년차 메모리 사업부 마케팅팀 박정신입니다. 동시에 희망디딤돌 멘토로도 사 년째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전자 디에스부문 피플팀에서 육 년차 이만유라고 합니다. 희망디딤돌 이 년차 멘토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희망 디딤돌이라는 게 생소한 단어인데.
희망디딤돌은 자립준비 청년들이 안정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삼성의 사회공헌 프로그램인데요. 일 대일 멘토링 방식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립준비 청년들이 아직 사회 경험이 적기 때문에 건강하게 자립할 수 있도록 사회적 어른으로서 응원해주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인연을 맺고 있는 친구는 올해로 이 년째 인연을 이어오고 있어요. 어릴 때 이제 부모님이 이혼을 하시고 그룹 홈으로 보내져서 지금은 자립해서 취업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고일 딸이 멘티랑 나이 차이가 크지 않거든요. 딸이 둘인 느낌도 있어요.
어, 이 친구는 네 살쯤에 보육원에 가게 되었고 시설에서 지내다가 한 사 년 정도를 칩거하는 생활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최근에 다시 새롭게 진로를 찾아서 같이 도와주려고 하고 있고 어, 형 동생 사이로 관계를 만들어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연차가 좀 있다 보니까 <laughs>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개발하고 싶다라고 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회사에서 코칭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교육 과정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요. 배우면서 제 삶에 정말 큰 유익함들이 많았어요. 이걸 사내에 좀 유의미하게 쓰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마침 희망디딤돌에서 멘토를 모집한다는 그 소식을 듣고 또 하다 보니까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희망디딤돌 멘토를 가족이라고 표현을 좀 하더라고요. 완벽할 순 없겠지만 부분적으로나마 도움을 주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멘토링 중에 겪은 시행착오는?
줌으로 만나면서 관계를 맺어왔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쉽게 관계가 좀 가까워지지 않더라고요. 오프라인으로 한번 만나면 좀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약속을 잡아가던 도중에 연락이 끊겨가지고 더 이상 이렇게 진행하지 못했거든요. 경험이 많으시다 보니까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관계를 잘 만들어갈 수 있을지가 고민이 되는데
제가 지금 고일 사춘기 딸이 있잖아요. 네. 키워보니까 근데 자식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데 자립준비 청년들은 사실 더 먼 관계잖아요. 적당한 거리를 두고 그 친구들이 진짜 원하는 길을 잘 찾아갈 수 있도록 어, 조력자 역할만 하는 게 비결이다, 이런 걸 좀 깨달았었어요. 그래서 멘티를 보지 않고 배운 것만 적용하려고 했어서 이 친구는 지금 취업이 되게 급한데 저는 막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인생은 어떻게 살면 좋겠어? 되게 철학적인 질문들을 많이 했고 나중에 저한테 솔직하게 말해주더라고요. 저 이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때 좌절감도 느끼고 그때부터 멘티가 원하는 것들을 좀 많이 들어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제가 이십 대 때 가졌던 열정 이런 것들 좀 잊어버리고 살았고 중년의 우울감도 좀 느끼고 있고 그런 와중에 이 멘토링을 시작하고 보니까 이십 대들의 치열함과 열정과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그 친구들의 존재로 인해서 좀 열정을 되살리기도 하고 성장하는 느낌, 보람이 있어서 사 년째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멘토링의 시간이 그 씨앗을 심는 것과 되게 유사하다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보이는 흙 속에서 기다리고 어떤 상황이 갖춰졌을 때 자연스럽게 싹을 틔우는 것처럼 사실 이 멘토링을 하다 보면 늘 마음처럼 잘 안 될 때도 있는데 이 멘토링의 시간은 다양한 사람들에게 어떤 좋은 기억을 심어주는 것, 좀 용기를 얻어서 그 이후로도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멘티가 말한 가장 기억에 남는 한마디.
처음으로 통화하고 자기소개하고 인사하는 날이었는데 이 주 만에 퇴직서를 내고 나온 날 저랑 멘토링을 하게 된 거예요. 자책을 하는 그런 시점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첫날인데 두 시간 정도 하면서 어, 저 멘토링 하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 시간이 너무 좋았어요. 라고 말을 해줘서 좀 감동받았고 이렇게 힘이 될 수 있겠구나 되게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제 멘토링을 했던 친구가 표현을 이렇게 잘 하지는 못했던 친구거든요. 단답 형식으로만 매번 이렇게 이야기하던 친구였는데 사 회, 오 회차쯤 되었을 때 끝나는 시간에 되게 진심을 담아서 오늘 같이 이야기해주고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어, 자기가 어떤 걸 잘할 수 있는지 어떤 걸 좋아하는지를 좀 발견하게 되는 시간이 되었다고 말을 해줬거든요. 이제 멘티의 고민을 얘기하다 보면 때로는 제가 위로받기도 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좀 도움이 되고 힘이 되어주는 굉장히 좋은 또 관계구나.
이 년 차 만에 이렇게 많은 것들을 깨달으시고 진짜 준비된 멘토시네요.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일상을 살아가면서 스스로 확신이 없을 때도 있고 또 불안할 때도 있고 그런 시간들이 많잖아요. 그럴 때 아, 어디선가는 누군가 나를 응원하고 있지 않을까? 어디선가 응원하고 있을 것 같은 어른이 되고 싶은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좋은 어른. 제 이름이나 얼굴이나 목소리 기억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세상 어딘가에 그런 친절한 누군가가 있었어. 이런 추억으로 남는 어른이면 좋겠다는 생각하거든요.
저의 어른이 좀 되어주시겠어요?
그러시죠.
<laughs>
오늘부터 일 일로 하시죠.
사실 그 작년에 같이 진행했던 멘티와 멘토링이 끝나더라도 언제든 가끔씩 안부 인사 주고받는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거든요. 그게 언제든 기다리고 있으니 해주면 고맙다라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게 멘토링 할 때마다 어, 선생님 저 속상한 일이 있었어요 라고 얘기를 시작하거든요. 이 친구들은 진짜 바람만 불어도 낙엽처럼 이렇게 부스스 떨어지는구나. 사실 살다 보면 어려운 일도 많고 나를 되게 좌절시키는 일도 많겠지만 존재만으로도 자기가 되게 소중하고 또 사회의 일원으로서 기여할 수 있는 어떤 잠재력을 가진 존재라는 거를 늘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 될까요? <laughs>
또 서로의 뭐 멘토 또 약속을 하셨고 그래서 대화를 나눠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마니님?
멘토로서 나왔지만 또 저의 또 다른 멘토를 제가 오늘 찾지 않았나 잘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네, 화이팅!
저희 동료들 중에 나도 멘토를 할 수 있을까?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 종종 있거든요. 대단한 스킬이나 기술이 없어도 그 따뜻함을 전해준다는 마음으로 멘토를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